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2025 승무패 66회차 월드컵 예선 9경기, K리그2 5경기입니다. 지난 승무패 65회차는 역배 2개, 중배 4개로 이변 소수판으로 1등 당첨자가 31분이 나왔는데요. 2월이 없었다면 당첨금이 1, 2천만 원의 소액이 될 뻔한 회차였지만 3회 2월로 각 1억 2천여만 원으로 억대의 당첨금은 넘겼습니다. 지난 분석 시 말씀드렸듯이 A매치 기간을 앞두고 리그 상위 팀들이 전력 투구하며 큰 이변이 없었던 회차였고요. 이번 66회차는 월드컵 예선 경기와 K리그2가 올라왔는데요. 월드컵 예선은 전력 차이가 뚜렷한 매치들이 많아 역배를 잡아내는 게 변수이고 이변이 잦은 K리그2가 결과를 좌우할 걸로 생각됩니다. 뭉딴 예상픽에 본인 픽 4, 5개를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월드컵 예선 헝가리 대 아르메니아의 매치입니다. 헝가리는 최근 1승 1무 3패 중이고 아르메니아는 최근 1승 1무 역시 3패 중입니다. 상성은 없고 배당은 1.34 대 9.38로 정배당이고요. 헝가리는 피파 랭킹이 41위에서 43위 내에 있고요. 아르메니아는 약 100위권대로 격차가 좀 있고 헝가리는 팀의 모든 흐름을 만드는 캡틴 도미닉 소보슬라이가 핵심입니다. 중원에서 창조하고 세트피스까지 책임지는 선수라 소보슬라이의 컨디션이 승부의 분수령이 될 수 있고요. 반면 아르메니아는 무히타리안을 중심으로 한 경험과 스페레치안 라노스 같은 젊은 공격진의 속공이 위협적이라 수비 전환이 느려지면 한방에 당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아르메니아가 아일랜드를 꺾는 등 기세가 있는 반면 헝가리는 포르투갈전에서 흔들리는 모습도 보였고요. 정리하자면 전술적 창조력에서 헝가리가 조금 더 앞서 있지만 아르메니아의 역습이 변수라는 생각입니다. 헝가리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월드컵 예선 노르웨이 대 이스라엘의 매치입니다. 노르웨이는 최근 5연승을 하고 있고 이스라엘은 직전 패하며 최근 3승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으로 노르웨이가 앞서 있고 배당도 1.22 대 11.46으로 차이가 있는 정배당입니다. 현재 피파 랭킹은 노르웨이가 33위, 이스라엘이 76위로 노르웨이가 확실한 우위를 보이고 있고, 노르웨이 공격 핵심은 다 알다시피 엘링 홀란으로 5골 폭파한 이번 몰도바전처럼 무고도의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원에서 마티아스 외데고르의 창조성이 공격을 살리고 측면 돌파와 균형을 맞출 예정이고요. 반면 이스라엘은 솔로몬과 굴루의 속공이 강점이지만 최근엔 경기력이 흔들리는 모습이고요. 정리하자면 노르웨이의 강력한 공격 흐름이 이번 경기를 좌우할 공산이 크고요. 직전 원정에서도의 대승이 있어 노르웨이의 승을 예상합니다. 3번 경기 월드컵 예선 아랍에미리트와 오만의 매치입니다. UAE는 최근 3연승으로 3승 2무를 하고 있고, 오만은 최근 2연속 무승부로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상성은 1승 1무로 오만이 앞서 있고, 그러나 배당은 1.86 대 4.23으로 아랍에미레이트 UAE의 우세를 본 정배당입니다. 현재 피파 랭킹은 UAE가 67위, 오만은 약 78위로 UAE가 객관적인 전력에선 약간 우위에 있는데요. UAE는 알리 마흐부트 같은 베테랑 스트라이커가 있고 측면과 중원을 통해 마브후트를 살리는 4-3-3 계열 전술을 자주 씁니다. 반면 오만은 수비 조직력과 빠른 역습이 강점이라 세트피스와 전환 순간에 위협적인데, 변수가 된다면 마브후트의 컨디션, 오만의 체력 상황, 그리고 홈 원정 영향입니다. 그러나 이번 매치 카타르 중립경기장에서 경기가 치러지는데요. 그러기에 UAE가 근소한 우세지만 오만이 조직력으로 충분히 수비에서 커버를 해낸다면 경기는 어느 방향으로 갈지 오리무중이 될 수 있습니다. 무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로 UAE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4번 경기 월드컵 예선 에스토니아 대 이탈리아의 매치입니다. 에스토니아는 최근 1승 1무 3패를 하고 있고, 이탈리아는 3연승 중으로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4승으로 이탈리아의 일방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29.74 대 1.08로 이 경기가 역배가 터진다면 2월이 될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전력 차이가 꽤 큰 매치인데요. 이번 매치의 변수는 원정이라는 건데, 그리고 이탈리아의 방심이 변수를 만들 수도 있는 매치인데 그 변수가 생기기란 쉽지 않겠습니다. 에스토니아의 패를 예상합니다. 5번 경기 월드컵 예선 포르투갈 대 아일랜드의 매치입니다. 포르투갈은 최근 4승 1무를 하고 있고 아일랜드는 직전 아르메니아에게 2대1로 원정 패하며 최근 1승 3무 1패를 하고 있고요. 상성은 3승 1무로 포르투갈이 우세하고 배당도 1.16 대 20.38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피파 랭킹 3위의 포르투갈이고 아일랜드는 62위인데요. 포르투갈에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베르나르도 실바 같은 중원의 마술사들이 있고 라파엘 레앙 등 전방 옵션으로 경기를 지배하는 스타일이고요. 최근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까지 다시 소집 소식이 있는데 출전이나 이런 건 유동적입니다. 반면 아일랜드는 최근 아르메니아 원정에서 2대1로 패하며 충격적인 패배였는데요. 중원 밸런스도 불안하고 수비를 단단히 하고 역습과 세트피스로 반격을 해야 하는데 쉽지는 않겠습니다. 포르투갈의 승을 예상합니다. 6번 경기 월드컵 예선 세르비아 대 알바니아의 매치입니다. 세르비아는 직전 월드컵 예선 잉글랜드와의 홈 경기에 5대0으로 패하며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있고, 알바니아는 직전 라트비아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연승 중으로 최근 3승 2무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1승 1무로 세르비아가 앞서 있고 배당도 1.69 대 5.51로 정배당이고요. 세르비아는 피파 랭킹 30에서 32위권이고 알바니아는 8, 92위권 수준으로 객관적 전력에서 세르비아가 월등히 우세합니다. 세르비아에는 블라호비치를 중심으로 4-2-3-1 전술을 통해 압도적인 주도권을 쥐려 할 것이고, 알바니아는 투지 넘치는 수비와 역습, 세트피스를 무기로 맞설 걸로 보이는데요. 최근 6월 맞대결에서도 0대0 무승부일 정도로 경기력이 비슷했지만 이번에는 세르비아의 홈 경기라 세르비아가 매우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변수로 하면 양 국가 간의 분위기인데요. 이번 경기 얼마큼 영향을 미칠지가 관건이고요. 세르비아의 승을 예상합니다.
7번 경기 월드컵 예선 불가리아 대 튀르키예의 매치입니다. 불가리아는 직전 조지아와 원정 경기에서 3대0으로 패하며 3연패 중으로 최근 1무 4패를 하고 있고, 튀르키예는 직전 스페인과의 홈 경기에서 6대0으로 패하며 최근 3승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2승으로 튀르키예가 우세하고 배당도 11.78 대 1.25로 차이가 있는 역배당입니다. 불가리아는 피파 랭킹이 86위이고 튀르키예는 27위 정도로 상위권에 있습니다. 튀르키예는 케렘, 악투르코글루 등 측면 전방 자원이 있고 점유와 전개에 있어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고요. 반면 불가리아는 홈에서 조직적인 수비와 세트피스로 반격을 노릴 텐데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면 실점 위기가 올 수 있고요. 변수는 주요 선수들의 출전 여부와 경기 초반 분위기 그리고 세트피스 승부입니다. 불가리아의 패를 예상합니다. 8번 경기 월드컵 예선 스페인 대 조지아의 매치입니다. 스페인은 직전 튀르키예 원정에서 6대0으로 대승하며 2연승 중으로 최근 3승 2무를 하고 있고요. 조지아는 직전 월드컵 예선 불가리아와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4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5승으로 스페인의 일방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1.13 대 18.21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피파 랭킹 1위의 스페인과 약 68위의 조지아인데요. 최근 유로 2024 우승 이후 네이션스리그 포함 최근 흐름이 좋은 스페인이고 중원에 페드리, 메리노, 로드리 같은 조율자들이 있어 패스를 풀어주고 있고요. 조지아는 크바라츠헬리아가 중심이 돼 역습과 세트피스를 노리지만 점유율 싸움에서 일단 어려움이 클 걸로 보이고요. 스페인에는 크바라츠헬리아가 11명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페인의 승을 예상합니다. 월드컵 예선 이라크 대 인도네시아의 매치입니다. 이라크는 직전 요르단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연패를 끊었고 최근 1승 1무 3패를 하고 있고요. 인도네시아는 직전 사우디와의 홈경기에서 3대2로 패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5승으로 이라크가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1.66 대 4.86으로 정배당이고요.
피파 랭킹 58위인 이라크이고 인도네시아는 118에서 123위권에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최근 순위가 많이 올라 110위에서 120권 사이에 있긴 하는데요. 이라크는 최근 그레이엄 아놀드 감독을 선임해 조직력과 전술 보강을 시도 중이고 모하나드 알리 같은 공격 자원이 골 결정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 인도네시아는 패트릭 클루베이르트 감독 체제에서 빠른 역습과 측면 전개가 장점인데 여기에 더해서 많은 귀화 선수들로 인한 전력이 상승된 모습인데요. 그래도 전력상으로 이라크가 근소한 우위를 보이고 있고 홈 경기라는 이점이 있는데 다만 이번 경기 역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중립 경기장에서 치러지게 됩니다. 중립 경기장이긴 하지만 중동이라는 장소는 이라크에게 아무래도 좀 유리한 면이 있겠고요. 홈 경기라면 모르겠지만 인도네시아가 원정에서 이변을 만들기는 쉽지 않겠지만 무승부까지는 과감히 한번 도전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라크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10번 경기 K리그2 2위 수원 삼성과 12위 천안시티의 매치입니다. 수원은 직전 인천 원정에서 1대1로 비기며 두 경기 연속 무승부 중으로 최근 2승 2무 1패를 하고 있고, 천안은 직전 부산 아이파크와의 홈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2패로 수원이 앞서 있고 배당도 1.50 대 5.09로 정배당이고요. 수원은 세라핀과 파울리뇨의 측면 연계와 일류첸코, 이민혁 원투로 박스 안에서 빠른 마무리를 노리는 공격 스타일이고요. 최근 인천전도 1대1 무승부를 거뒀지만 지배적인 경기 흐름을 만들어 팀이 원하던 바이패스까지 잘 이루어졌습니다. 반면 천안은 3-4-3 포메이션으로 전진 압박을 걸고 이정협과 이상준의 전진 장치를 활용하고 있는데 최근 부산과의 경기에서 공격 기회를 많이 잡았지만 결정력은 아쉬웠고요. 이번 경기 변수는 천안의 슈팅 정확성과 수원의 역습, 스위칭인데 마무리 단계에서 차이가 날 거라는 생각입니다. 전력상 수원이 안정적으로 리드를 가져갈 가능성은 큰데요. 여기에 현재 리그 1위 인천과의 승점차는 나지만 3위 전남이 5점 차로 따라오고 있어 동기부여 또한 수원이 커 보입니다. 수원 삼성의 승을 예상합니다. 11번 경기 K리그2 3위 전남 드래곤즈와 14위 안산 그리너스의 매치입니다.
전남은 직전 경남FC 원정에서 3대2로 승리하며 3연승 중으로 최근 3승 1무 1패를 하고 있고, 안산은 직전 충남 아산과의 홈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최근 2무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2무로 전남이 앞서 있고 배당도 1.57 대 4.98로 정배당이고요. 전남은 5-3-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탄탄한 수비와 빠른 측면 전환으로 경기 주도권을 잡으며 3연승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경남을 상대로도 2대0, 3대2로 대역전승을 거두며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핵심은 피지컬과 골 결정력에서 강점을 보이는 호난과 측면의 빈틈을 노리는 르본, 템포를 조율하는 발디비아 등이 핵심 선수들이고, 반면 안산은 3-4-3 체제로 전방 압박과 역습을 노리는 전술을 사용하는데요. 최근 공격수들의 부상과 득점력 저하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앞에 분석에서 말씀드렸듯이 전남은 승점 5점 차의 수원을 따라가기 위해서도 동기부여 또한 커 보입니다. 전남의 승을 예상합니다. 12번 경기 K리그2 6위 부산 아이파크와 4위 부천FC의 매치입니다. 부산은 직전 천안시티 원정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최근 4경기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 최근 1승 4무를 하고 있고요. 부천은 직전 성남FC와의 홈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1승 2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4승 1무로 부산 아이파크가 우세한데 배당도 2.02 대 3.24로 정배당이고요. 부산은 최근 3-4-3 전방압박 축구를 통해 점유율을 높이고 측면 돌파와 빠른 전환으로 공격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핵심 선수로는 페신으로 지난해부터 안정적인 득점력과 침투력으로 팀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반면 부천은 최근 성남전에서 1대0 승을 하며 4경기 연속 무승을 끊었고요. 중앙수비 이상혁을 중심으로 수비가 강화되며 조직적으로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9경기 패가 없는 부산으로서는 최근 8경기 평균 실점이 0.88로 수비에 더욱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5위 김포와 승점은 같지만 골득실에서 6위를 하고 있어 승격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서 양팀 모두 동기부여가 커 보이는데요. 난타전이 될 매치로 생각되고 부산 아이파크의 승을 예상합니다. 13번 경기 K리그2 8위 성남FC와 1위 인천유나이티드의 매치입니다.
성남은 직전 부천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2연패 중으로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고, 인천은 직전 수원 삼성과의 홈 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최근 2승 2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3승 2패로 성남이 앞서 있고, 그러나 배당은 3.53 대 2.09로 인천 유나이티드의 우세를 본 역배당이고요. 리그 순위와 다르게 상성을 주목해야 될 매치인데요. K리그 1에서부터 지난 8월 맞대결까지 3연속 성남이 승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리그 성적과는 조금 상반된 결과입니다. 성남의 공격은 측면 돌파와 빠른 역습이 핵심이고, 베니시오가 구심점이 돼 안정적인 빌드업을 이끌고 있고, 인천은 무고사, 박승호 라인을 중심으로 점유율을 유지하며 골 기회를 창출하는 전형적인 4-2-3-1 전술로 견고한 경기 운영을 보이며 현재 독보적인 리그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남은 경기에서 승점 9점만 더 가져오면 승격이 눈앞에 바로 있는데, 이번 A매치에서 무고사는 국대 차출도 고사하고 팀에 남아있으면서 인천의 레전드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2연패로 주춤한 모습의 성남이고, 아직 방심할 수 없는 인천으로서는 원정이지만 맹공을 퍼부을 걸로 보이는데요. 양팀 5경기 무승부가 없는 상성도 고려해야 되고, 최근 주춤한 성남의 흐름도 고려해서 성남FC의 무와패를 예상합니다. 14번 경기 K리그2 9위 충남 아산과 11위 경남FC의 매치입니다. 아산은 직전 안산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고, 경남은 직전 전남과의 홈 경기에서 3대2로 패하며 최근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4승 1무로 아산이 우세하고 배당도 1.64 대 4.41로 정배당입니다. 아산은 최근 4-2-3-1 포메로 수비 조직력을 강화했고 홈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핵심 멤버로는 데니손과 한교원, 손준호, 김종민의 역습과 크로스를 통해 공격 흐름을 만들 준비를 마쳤고, 후반까지 실점을 억제하는 흐름이 아산의 강점이고요. 반면 경남은 점유율은 높이지만 후반 체력 부족과 수비 간격 붕괴가 반복되면서 길게 보강되지 않은 약점이 노출되고 있고, 변수는 충남 아산의 역습 전환 완성도와 경남의 후반 집중력 여부인데, 가장 영향력이 큰 건 홈에서 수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충남 아산 쪽에 있습니다. 선제골이 결과를 좌우할 걸로 보이는데요. 일단은 충남 아산이 조금 더 앞서 보입니다. 충남 아산의 승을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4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